네, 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법제사법위원회 박범계 의원입니다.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윤석열 정부의 내란 외환 행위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에 대하여 주요 수정사항 위주로 아주 간략히 보고드리겠습니다. 김용민, 황운하, 천하람 의원이 대표 발의한 본 법률안은 윤석열 정부의 위헌, 위법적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행위와 하도 많이 수정이 돼가지고 참 북한과의 무력 충돌을 유도하여 전쟁을 유발하려고 한 행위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를 임명하는 내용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많이 뺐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단말기의 회의 자료를 참조해 주시고 아무쪼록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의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